안녕하세요. 하트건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사계절과 그에 관련된 어휘들을 배웁니다. 오늘 영상이 참 잘 만들어진 게 사계절의 명칭만 배우는 게 아니고 봄에서 연상되는 단어들, warm, flower, picnic 같은 단어들을 함께 배울 수 있어서 시너지가 있어요. 그리고 아마 부모님들 눈에는 이 단어들이 너무 쉬워 보이겠지만 아직 아이들이 쉽게 말로 꺼낼 수 있는 단계는 아닙니다. 아이가 아, 이거 또 나와, 너무 쉬워 그러더라도 그래? 그럼 말해봐. 봄이 영어로 뭐야? 이렇게 물어보실 필요가 없어요. 물어보지 않아도 아이가 스스로 말할 때가 옵니다. 그때를 기다렸다가 칭찬을 듬뿍 해주시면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아이의 성취감을 높여주는데 훨씬 더 효율적입니다. 두 번째 영상은 블리피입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트리에 관한 영상이네요. 크리스마스가 서양에서는 워낙 큰 명절이기 때문에 아이들이 앞으로 영어를 배우다 보면 영상이나 책에서 크리스마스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접하게 될 거예요. 미국 사람들 보면 오늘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좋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고르는데 상당히 공을 들이고 크리스마스 장식도 한 달 동안 하고 그러더라고요. 오늘 영상이 서양의 크리스마스 문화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동사를 배우는 영상입니다. 이 유튜브 채널이 구독자 100만 명에 상당히 인지도 있는 곳이에요. 스틱맨 영상이라고 무시하면 안 되는 게 그림 수준도 꽤 높고 학습적으로도 전달력이 좋아요. 동작을 표현하는 여러 동사들을 서로 비교 대조하면서 기억할 수 있도록 잘 만든 영상입니다. 네 번째 영상은 투비앤비누입니다. 제가 2개월 동안 소개할 영상은 40개이지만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150개도 넘게 보실 수가 있으니까 아이가 좋아하면 많이 보여주세요. 제가 해보니까 애들이 좋아할 때 많이 보여줘야지 너무 좋아 이러다가도 어느 순간 관심이 뚝 떨어지면 안 보더라고요. 다섯 번째 영상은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대해 설명하는 영상입니다. 다분히 학습적인 내용의 영상이라 1년차 수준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도 아이들이 잘 알고 있는 선생님이라는 직업에 관한 것이고 중간중간에 퀴즈도 있기 때문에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나중에 2년차에 가면 이런 형식의 영상들을 더 많이 볼 거예요. 오늘 볼 영상은 이렇게 5개입니다. 부모님들에 따라서는 이제 조금 더 어려운 수준의 영상을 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아이들 1년차에 영상을 하루에 2시간씩 꾸준히 보는 거 말고는 일체의 별도 학습을 시키지 않았기 때문에 영상 수준을 너무 빨리 올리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1년차는 진도가 느려 보일 수 있지만 그렇게 쉬운 단계를 충분히 다지고 나니까 2년차 이후로는 아이 실력이 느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지금 큰아이가 4년차 진행하고 있는데 어른들 보는 뉴스들까지도 다 듣고 이해합니다. 아이들마다 각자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부모님이 아이들 수준에 맞게 적절히 선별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흘려듣기 영상을 하나 소개할게요. 많이 알려진 작품이라 아마도 들어보셨을 텐데 Doc McStuffins라는 작품입니다. 여자아이가 주인공이지만 인형 친구들의 어려움을 해결해주는 의사 역할을 한다는 컨셉이기 때문에 남녀 상관없이 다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저희 집 애들도 남자아이인 큰애랑 여자아이인 둘째 모두 재밌게 봤습니다. 이게 여러모로 딱 디즈니스러운 만화예요. 귀여운 캐릭터들도 있고 에피소드마다 뮤지컬처럼 노래도 많이 나와요. 그리고 주인공 아이가 상당히 똑부러지는 성격이라 성우의 말투나 표현도 영어 배우기에 좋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쓰는 다양한 표현들이 많이 나와요. 다만 디즈니 작품이라 유튜브에서는 전체 에피소드를 볼 수가 없고 디즈니 플러스에 가입하셔야 볼 수 있어요. 어떤 작품인지 알아보시려면 유튜브에 디즈니 주니어 채널에 짧은 홍보 영상들이 있고 compilation이라고 해서 주요 장면을 20, 30분 분량으로 모아놓은 영상들이 있습니다. 아이한테 이거 보여주시고 좋아하면 디즈니 플러스에 가입해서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자아이들 기준으로 1년 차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볼만한 게 소피아나 뱀피리나 같은 게 있는데 이 두 작품의 영어 수준이 영어 처음 배우는 아이들이 보기에는 조금 어려워요. 그런데 닥 맥스터핀스는 그 두 개보다는 영어가 좀 쉽거든요. 그러니까 포 패트롤로 시작해서 닥 맥스터핀스나 그 비슷한 수준을 한 6개월 정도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소피아나 뱀피리나를 보면 잘 적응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 집 둘째가 이렇게 했어요. 그런데 이 작품의 아쉬운 점은 전체적으로 무난한데 스토리가 너무 재미있다거나 완성도가 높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 집 아이들도 한 달 정도 보고 나니까 좀 질려하더라고요. 이거는 순전히 아이들의 취향에 달린 거니까 엄마가 아이 반응을 잘 살펴서 적절한 시점에 다른 작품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